자, 요셉 이야기 좀 보죠. 요셉 그 첫 이야기만 오 주에 썼는데요. 나중에 요셉 시리즈 나중에 같이 끝까지 보고요. 오늘은 요셉 마지막 모습입니다. 마지막 장에 나오고요. 자, 먼저 요셉의 아버지가 나오죠. 야곱. 야곱이 죽어요. 야곱이 죽기 전에 자기 아들들을 다 불러놓고 유언을 남겨요. 축복이라고도 하고요. 유언을 남깁니다. 아들이 몇 명이죠? 열두 명이잖아요. 베냐민까지. 그래서 유언을 이렇게 남깁니다. 그 유언이 그냥 예수 잘 믿고 교회 열심히 다녀라가 아니고요. 일일이 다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하는데 축복이라고 하기는 좀 그래요. 왜냐하면 저주도 하거든요. 어느 누가 자식 앉혀놓고 죽기 전에 저주하겠어요? 근데 야곱은 죽기 전에 아들들 중에 저주도 합니다. 루벤, 능력의 시작이다, 기력의 시작이다 라고 하는데요. 이 루벤이 그 침상을 더럽혔잖아요. 그래서 아비의 침상을 더럽혔다는 것도 꼭 찍고 가고요. 시몬과 레위는 그 세겜 때 그 할례 받아라 그러고 사람 다 죽였잖아요. 그래서 시몬과 레위에게는 니들이 칼로 인해서 흩어질 것이다, 이런 저주까지 합니다. 요셉에게는 우리가 잘 아는 샘 곁에 무성한 가지다, 이렇게 아주 멋있는 축복을 해주고요. 이렇게 하나하나 아들들 다 축복하고요. 저주도 좀 했지만 축복하고요. 유언도 남기고요. 백사십칠 세를 살다가 이제 하나님 품으로 갑니다. 오래 살았죠? 백사십칠 세입니다. 야곱이 사는 동안 자기가 의도했던 건 아닌데요. 여자가 네 명이죠. 네 명에게서 열두 명의 아들을 낳았어요. 제일 사랑하는 아들 요셉은 죽은 줄 알았어요. 그래서 꽤 오랫동안 슬픔 가운데 살았어요. 내 아들아, 내 아들아. 근데 요셉 덕분에 애굽으로 전 가족이 이주를 하고요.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어요. 그리고 결국 그 야곱도 죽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인생이 젊어지려고 노력도 하고 뭐 다 바르기도 하고 시술도 하고, 이번에 제가 아는 목사님이 연세가 칠십 넘었는데요. 이 시술하셨더라고요. 여기가 처진다고 여기를 잘라가지고 요렇게 당기는 거 하셨더라고요. 와, 멋쟁이 멋쟁이. 나는 하라 그래도 아픈 게 싫어서 못하는, 난 아픈 건 싫거든. 째가지고 이렇게 끌어올렸다 하더라고요. 눈도 이렇게 해가지고 올리고요. 근데 결국에는 처져요. 노화와 죽음은 피할 수가 없어요. 인생의 마지막 종점은 죽음이에요. 아버지를 이제 올해 사월 달에 떠나보냈는데 이게 한 번씩 확 밀려올 때는요, 이게 또 확 밀려올 때가 있어요. 요셉은 아버지가 죽고 나서 그렇게 슬피 울었어요. 다른 형들에 비해서 사랑을 많이 받았어요. 자기만 채색 옷 입었잖아요. 근데 십칠 세에 아버지 심부름으로 갔다가 팔려가잖아요. 형들이 팔아가지고 아버지와 떨어져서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습니까? 그러니까 서른 살에 총리가 되었으니 십삼 년을 아버지 없이 고향을 그리워하고 그렇게 살았어요.
그렇게 슬퍼해요. 성경에서 장례식이 이렇게 자세히 표현된 것은 없는데요. 그 야곱의 몸을 향으로 처리하는 데만 사십 일이 걸려요. 또 요셉은 아버지가 유언을 남기는데 자기 시신을 가족 묘인 막벨라 굴에 안장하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가나안 땅으로 그 유해를 가지고 떠나요. 떠나가지고 그 가나안에 도착해서 얼마나 울었는지 그 가나안 땅 사람들이 그 유해를 가지고 와서 이제 울고 있는 요셉과 애굽인들과 따라온 사람들이 얼마나 울었는지 그 사람들을 보고 아벨 미스라임이라는 지명까지 지었어요. 아벨 미스라임이라고 지었습니다. 아, 십일 절 한번 볼까요? 십일 절 보면 얼마나 그 땅에서 칠 일 동안 애곡했는지 십일 절 시작. 그 땅 거민 가나안 백성들이 아닷 마당의 애통을 보고 이르되 이는 애굽 사람의 큰 애통이라 하였으므로 미스라임이라 하였으니 요단강 건너. 아벨이라 이 말은 곡이에요. 곡. 우리 곡하다 있잖아요. 우, 곡이에요. 미스라임은 애굽이에요. 그러니까 애굽의 통곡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울었는지. 애굽 사람들도 칠십 일 동안 곡을 했다고 돼 있어요. 여러분, 애굽 사람이 그 야곱을 보고 무슨 칠십 일 동안 곡을 할 일이 뭐가 있겠어요? 누구 때문에 그래요? 요셉이 잘 돼서 그래요. 요셉이 애굽의 총리니까 요셉 덕분에 칠 년 흉년을 이겼잖아요. 그러니까 애굽 전체가 울었어요. 그 요셉의 아버지를 놓고 울었습니다. 자, 이렇게 성대하게 장례식을 치르는데 그때 걱정하던 사람이 나와요. 불안에 덜덜덜덜덜덜 떠는 거예요. 장례식이 막바지로 갈수록 그들의 불안은 점점 커져요. 누구겠어요? 형입니다. 형. 십오 절 봐요. 시작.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아멘. 사십오 장에 보면 요셉의 형들을 만나잖아요. 형들이 벌벌벌 떨잖아요. 그때 요셉이 뭐라 그래요? 형들이여, 근심하지 마세요. 형들이 나를 이곳에 판 게 아니고 하나님이 보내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랬잖아요. 근데 이 형들은 못 믿는 거예요. 아버지가 살았으니까 아버지 때문에 저러는 거지. 아버지가 죽고 나면 이제 얘가 본색을 드러내 가지고 다 용서한 것 같은데 용서 안 하고 있다가 복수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 그래서 장례식이 끝나자 형들이 요셉을 찾아와요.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십육 절 봐요. 시작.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기를. 찾아와서 하는 말이 아버지가 죽기 전에 특별한 유지를 하나 남겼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십칠 절에 봐요. 시작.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요셉이 없을 때 형들 모아놓고 얘기했대요.
그 내용이 뭐라고요? 요셉에게 가서 얘기해 줘라 하면서 요셉이 없을 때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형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이게 특별한 명령 유지를 남겼대요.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그러니까 없는 말 만들어 가지고 어떻게든 아버지 그러면 얘가 끔뻑 죽으니까 아버지가 죽기 전에 나한테 꼭 남겼어. 꼭 전해주라 그래. 우리 용서하라 그래. 이러면서 막 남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달리 방법이 없으니까 아버지 이름을 파는 거예요. 그것도 모자라서 뭐라고 말해요? 우리는 당신의 종입니다. 종입니다. 이제는 당신은 우리 동생이 아니고 주인으로 모시겠습니다. 얼마나 두려웠으면 동생 보고 예, 우리는 당신의 종입니다. 이렇게 하겠어요? 옛날 말에 이런 말이 있죠. 맞은 자는 발 뻗고 자도 때린 자는 잠 못 잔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맞은 놈은 그냥 하고 자는데 때리는 사람은 못 자는 거예요. 이게 불안해가지고. 성경에도 이런 말이 있어요. 잠언 이십팔 장 일 절 한번 볼까요? 시작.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자, 악인은 왜 도망한다고요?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한대. 왜? 지은 죄가 있으니까. 죄책감이. 그러니까 맞은 놈은 자도 때린 자는 잠 못 자는 거예요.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우리 속에 죄가 있으면요, 불안한 거예요. 제가 나중에 시리즈로 불안에 대해서 한번 설교를 하려고 보고 있는데요. 불안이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어요. 그래서 불안의 순기능과 역기능이 있는데 이건 안 좋은 거예요. 죄가 있으니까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치는 거예요. 경찰만 봐도 헉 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성도들이 타면 안전벨트 좀 하라고 안전벨트 땡땡땡 거리니까 습관적으로 안 하는데요. 안 하니까 습관적으로 뭘 무서워하겠어요? 경찰만 보면 뺑 땡겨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건 또 알아요. 안 하고 있다는 거 확 땡겨가지고 이렇게 묶고 이렇게 있는데요. 그러니까 죄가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죄책감이 이렇게 오래 갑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이잖아요. 쫓겨나잖아요. 나중에 성을 높이 쌓아요. 왜 쌓을까요? 지은 죄가 있으니까 불안해서 그래요. 그래서 성을 높이 쌓는 거예요. 높은 성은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과 분리된 자기 불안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으니까 성이 하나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그 성이 뭐예요? 돈의 성을 쌓고요. 권력의 성을 쌓고요. 성적인 걸 통해서 성을 쌓고요. 인기의 성을 쌓아요. 인기. 왜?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으니까 불안한 거예요. 가인이 누가 자기를 죽이지 않을까라는 이 불안에 높은 성을 쌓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그런 성이 필요 없어요.
어떤 목사님은 보디가드도 데리고 다니시더라고요. 목포에 이제 덩치 큰 분 형제들이 있었는데 제가 헌신 예배 가면 좀 따라와 주라. 까만 바지에 까만 티 입고 까만 마이 입고 뭐 이렇게 <laughs> 농담으로 했는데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그런 성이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산성이시고 우리의 반석이신데, 바울은 배가 부르든지 배가 고프든지 풍부하든지 궁핍하든지 오죽하면 살든지 죽든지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산성이시니까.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은 힘들어요. 왜? 불안하니까 그래요. 이번에 보니까 국회의원들 추석 떡값이 사백이십오만 원이라 그러더라고요. 와, 국회의원들 떡값 많이 받더라고. 아우, 떡값 좀 많이 받는다. 그 실업급여 있잖아요. 같은 회사를 반복해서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해가지고 일억 넘게 받은 분도 있더라고요. 일정 기간 일하고 나가면 받고, 돈 쓰면 또 들어가고, 또 몇 개월 하다가 나가서 또 받고 일억 넘었더라고요. 대단하죠? 올해 벌써 세 번 이상 받아간 숫자가 작년 대비 칠십 퍼센트 넘었어요. 이제 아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돈을 받는구나 하니까 작년 대비 칠십 퍼센트 넘었어요. 내년부터 칠 년 이상 그 빚을 못 갚은 분들 오천만 원 정부에서 다 갚아주잖아요. 백십삼 명 총 예산 십육 조입니다. 십육 조. 오죽 어려우면 빚을 칠 년 이상 못 갚고 살았겠어요? 근데 문제는 성실하게 빚 갚은 사람들은 대상에서 제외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빚은 누구나 힘든데요. 성실하게 어떻게든 갚은 사람은 안 되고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요? 내가 갚을 상환 능력이 돼도 나라에서 갚아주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나라의 국력은 경제력에서 오는 게 아니고요, 도덕에서 오는 거예요. 도덕성. 목회가 설교 잘한다고 목회 잘하는 거 아니에요. 목회자는 제가 새벽에 설교했지만 여러분과 사는 거예요. 부부는 감출 수가 없어요. 왜? 살기 때문에 그래요. 목회자는 여러분과 살기 때문에 목회가 힘든 거예요. 설교 한 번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부교역자는 죄송하지만 몇 년 있다가 더 좋은 데 있거나 하기 싫으면 가면 돼요. 담임 목사는 안 그래요. 사니까 힘든 거예요. 사니까. 그러니까 목회자가 설교 한 편 하기 위해서 삶이 여러분에게 드러나야 되니까 목회가 힘든 거예요. 한번 따라할까요? 국력은 경제력이 아니라 도덕성에서 나온다. 그래요. 도덕성이 무너지면 나라는 다 무너지게 돼 있거든요. 잠언 십사 장 삼십사 절 읽어봐요. 시작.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결국 이 도덕성이 나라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의 산성이시고 우리의 노후가 되실 줄 믿습니다. 요셉은 바보가 아닌 이상 형들의 이 말이 가짜라는 거 왜 모르겠어요? 총리까지 된 사람인데. 근데 아버지라는 말이 나오자마자 또 울어요. 펑펑 울어요. 그리고 형들을 다 용서해 주겠대요. 그리고 또 하나 하죠. 형들의 자녀들, 내 조카들도 다 내가 거두겠습니다. 이렇게 해요. 사실 최초의 원인이 형이에요. 형들만 자기를 팔지만 않았어도 애굽까지 안 왔고 감옥까지 안 갔고 이 고생을 안 했는데 최초의 원인이 형들이에요. 근데 요셉이 다 풀어요. 원래부터 요셉이 속이 없고 착해서 그런가요? 안 그래요. 요셉은 똑똑하네요. 똑똑하네요. 제가 우리 김유긴 목사님 우리 교회에 오셔서 청년부 맡을 때 제가 뭐라고 했냐면요, 우리 청년들 진짜 착하다. 근데 착한데 바보 아니다. 진짜 세상에서는 똑똑한 애들인데 교회에서 착하다. 그러니까 설교를 수준 있게 해야 된다네 그랬다니까. 우리 청년들처럼 착한 애들은 니들 착해. 근데 세상에서는 다 똑똑한 거예요. 그러니까 설교 잘해야 된다니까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 선하세요. 근데 똑똑하세요. 이 말은 설교를 잘하고 있다 이 말. 웬만한 헌신예배 가지고는 제가 성이 안 차. 아유, 저렇게 하시지. 내가 잘해서가 아니고. 이때 요셉이 뭐라고 말합니까? 형들이 막 그런 거짓말까지도 하고 막 그럴 때요. 십구 절 봐요. 시작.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한번 따라해요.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이 말은요, 복수는 하나님이 하신다 이런 말이 아니에요. 이 문제는 이미 하나님이 다 처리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들을 향한 이 복수의 문제는 내 손이 아니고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다 나는 이걸 하나님께 다 맡겼다는 거예요. 자기가 더 이상 손 못 댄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요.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여러분, 복수나 미움도 여러분에게 달린 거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여러분, 진짜 원수 같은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 때문에 재산 다 날리고 명예 다 날리고. 그런데 복수나 원수나 미움은 하나님께 달렸어요. 내가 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요. 시작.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아멘. 미워하지 말고요. 여러분은 기도만 해요. 그럼 하나님이 회개시키든지 뭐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워하지 말고 기도하세요. 자, 그리고 하는 말이 이십 절이에요. 여기서 오늘 설교 제목이 나왔어요. 시작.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걸 뭘로 바꾸셨다고요? 선으로 바꾸셨다. 그러니까 악을 뭘로 바꾼 거예요? 선으로 바꿨다. 당신들의 악을 뭘로 바꾸셨다고요? 선으로 바꿨다는 거예요.
요셉이 형들을 만날 때 정말 신앙적인 말을 세 번 하는데요. 다 들었지만 한 번 더 봐요. 첫째, 야곱이 살았을 때 한번 보죠. 사십오 장 오 절이에요. 시작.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팔 절에요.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고 애굽의 온 땅에. 자, 또 두 번째, 아버지가 죽고 난 다음에 지금 우리가 본 거예요. 십구 절에 본문 보세요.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세 번째는요, 오늘 이십 절이에요. 악을 선으로 바꾸셨다. 자, 이게 공통점이 뭐예요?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하셨다. 사람이 그렇게 한 것 같아도 하나님이 하셨다. 요셉의 마음속에 분노와 복수, 원망이 없었을까요? 난 있었을 거라고 봐요. 근데 요셉은 자기 인생을 이끌어 가시고 이 모든 고난도 하나님의 섭리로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용서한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요셉은 그걸 아는 거예요. 아, 이 고난조차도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이끌어 나가시는 하나님의 섭리구나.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고난의 때잖아요. 이 모든 것도 여러분의 인생을 이끌어 나가시는 하나님의 섭리로 봐요. 용서는 섭리를 아는 사람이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 밉잖아요. 근데 왜 용서해요? 아, 이 사람도 하나님이 나를 만드시려고 쓰신 거구나. 그러니까 용서는 하나님의 섭리를 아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아, 이 사람도 하나님이 그렇게 쓰셨구나. 하나님의 큰 그림을 보는 사람은 고난으로 인해서 낙심하지 않아요. 뭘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를 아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섭리구나. 섭리구나. 요셉은 총리가 되기 전에 사건들을 추적하면 전부 다 악이에요. 악. 팔려나가고 감옥에 들어가고 누명을 쓰고 자기를 잊어버리고 그냥 다 악이에요. 악. 근데 그걸 하나님의 섭리로 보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이 모든 걸 다 선으로 바꾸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에, 우리 인생의 부도, 폐업, 배신, 이혼, 해고, 암, 수술, 사고 전부 다 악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이걸 뭘로 바꾸시는 거예요? 다 선으로 바꾸시는 거예요. 이게 뭐라고요? 하나님의 섭리예요. 섭리. 다 이렇게 바꾸시는 거예요. 다 알지만 한번 보죠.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팔려가죠. 팔려가서 친위 대장, 보디발이 왕의 친위 대장이잖아요. 집으로 가요. 거기에서 인정을 받아서 총무가 돼요. 살림을 다 맡아서 하죠. 살림을 다 맡아요.
친위 대장집 살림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 살림을 다 자기가 합니다. 그러니까 뭘 배우는 거예요? 돈을 배우는 거예요. 경제를 배워요. 왕의 친위 대장 살림을 자기가 다 맡았으니까. 근데 보디발의 아내가 등장해요. 이 여자가 요셉을 그렇게 성적으로 유혹을 해요. 잘생겨도 문제예요, 사실. 나중에는 한술 더 떠서 피해자 코스프레를 해요. 아, 쟤가 나를 강간하려고 했다고 피해자 코스프레 해요. 보디발은 요셉의 무죄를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제가 설교한 거 기억나죠? 분명히 알았어요. 그 설명했어요. 그런데도 자기 아내를 감옥에 보낼 수도 없고 이혼할 수도 없고 아내를 보호하고 친위 대장이잖아요. 자기 아내가 그렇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다 덮으려고 요셉을 감옥에 보낸 거예요. 강간 미수범이라는 누명과 꼬리표. 아, 총무까지 올라갔는데 그럴 줄 알았어. 저 새끼 저거 결국에는 저런 짓을 했구나. 따가운 시선, 가정총무에서 죄수로 추락, 가혹한 시련이에요. 전부 다 악이에요. 잘한다고 한 게 오히려 잘못되고 피해자가 가해자가 되고 열심히 일했는데 오히려 모함을 받아 좌천되고 전부 다 악이에요. 요셉이 그렇게 떨어진 거예요. 최선을 다하고 정직하게 살았는데. 근데 그가 감옥에 간 감옥은 일반 감옥이 아니고요, 왕의 신하들이 있는 감옥이에요. 정치범 수용소예요. 거기 갔어요. 왜 요셉이 일반 노예들이 가는 감옥에 안 가고 왕의 죄수들이 있는 곳에 갔을까요? 주인이 왕의 친위 대장이니까 그쪽으로 빠진 거예요. 자, 여기 감옥에 가니까 왕의 죄수들이 모여서 뭘 하겠어요? 허구한 날 청와대에서 일하던 사람들이 거기 모여서 뭘 하겠어요? 국정을 논하는 겁니다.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고 저렇게 돌아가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실물 정치를 배우는 거예요. 실물 정치를 제대로 배우는 것은 정치범 수용소밖에 없어요. 있는 얘기를 민낯을 낱낱이 들어요. 학비 하나도 안 내고 하버드 실무 정치학 클래스를 졸업을 합니다. 할렐루야. 다 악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걸 자꾸 뭘로 바꾸세요? 그러니까 인간의 눈으로 보면 다 안 좋은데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그걸 하나님은 다 선으로 지금 바꾸고 계시는 거예요. 다 형들에서 팔려가 애굽에 가, 열심히 일해서 총무대 누명 쓰고 감옥에 가, 꼬리표를 달고 죄수범, 강간 미수범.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다 뭘로 바꾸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이 고난이 다 안 좋은 건데 하나님은 지금 뭘로 지금 바꾸고 계시는 거예요? 선으로 바꾸고 계시는 거예요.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조건 믿어야 돼요. 이건 믿기 싫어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 하나님이 지금 이 고난의 때를 하나님은 선으로 지금 일하고 계시는구나. 바꿔요. 나중에 그가 이제 총리가 되고 난 다음에 애굽 바로 왕이 요셉 보고 뭐라는 줄 아세요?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에요. 시작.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으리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고난이 그렇게 만든 거예요. 악이 그렇게 만든 거예요. 삼십구 절에요. 시작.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고난이 그를 만드는 거예요. 고난이. 사십 절에요. 시작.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다 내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 다 맡기는 거예요. 네가 다 해라. 여러분 전부 다 악인데 지나고 보니까 전부 다 선이 됐잖아요. 자, 한번 봐요. 요셉의 꿈을 꿨잖아요. 근데 요셉이 고난을 계속 겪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날개가 하나씩 하나씩 부러지는 거예요. 고난이 요셉의 꿈을 하나씩 다 꺾은 것 같아요. 근데 나중 되니까 날개가 꺾인 게 아니고 뭐가 돼요? 하나님이 날개를 달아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참 신기하다니까요. 여러분 주변에 사람이 떠납니까? 근데 그때 남는 사람이 여러분의 날개예요. 진짜예요. 돈 있을 때 막 주변에 막 몰려있던 사람들요, 내가 고난 당하니까 다 떠나잖아요. 돈이 떠나고 사람이 떠나고 건강이 떠나잖아요. 그때 남아있는 사람이 여러분의 날개라니까요. 그게 그때 드러나는 거예요. 교회가 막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잖아요. 근데 그때 남아서 밤에 와서 새벽에 와서 울며 기도하는 사람이 그 사람이 날개예요. 아멘. 여러분의 회사가 잘 될 때는 서로 들어오려고 그러는데 회사가 안 되니까 서로 막 떠나가잖아요. 근데 그때 제가 갈 데가 어디 있겠습니까? 사장님과 나오고는 끝까지 가겠습니다. 이게 실력도 없고 맨날 요거도 먹었는데 그놈이 날개라니까요. 그러니까 고난이 우리 인생의 날개를 꺾는 게 아니고요, 날개를 달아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큰 그림, 섭리를 아는 사람은 용서해요. 낙심하지 않아요. 미워하지 않아요. 악에 매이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는 내가 생각했을 때 좋은 일만 하나님의 선이라고 생각하죠. 안 그래요. 고난도 시련도 하나님은 선이 되게 주시는 거예요. 가시가 복이고요, 깨진 게 복이고요, 뺏긴 게 복이고요, 구덩이가 복이에요. 뒤돌아보니까 그걸 하나님은 다 선으로 바꿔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 선이 뭐예요? 이십 절 봐요. 끝에 보시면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그 선이 뭐예요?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려 하시나니. 그 선이 뭐예요? 구원이에요. 구원. 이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은 뭘 이루시는 거예요? 구원이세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있는 곳이 여러분이 생각했던 것처럼 좋은 데일 수도 있고 안 좋은 데일 수도 있어요. 최악일 수도 있어요. 내가 왜 이 병원에 지금 있지? 내가 왜 지금 감옥에 있지? 내가 왜 지금 은행에 와서 돈을 이렇게 구차하게 빌려야 하지? 내가 왜 이렇게 구직 이렇게 일하는 데 와서 이렇게 이력서를 넣어야 하지? 내가 왜 이 교회에 있지? 내가 왜 이 사람이 왜 내 옆에 있지? 여러분, 그곳이 하나님이 보내신 곳이에요.
자, 여러분이 큰 수술하기 위해서 병원에 들어가셨어요. 내가 왜 이 병원에 있지? 내가 왜 이렇게 아프지가 아니고요. 하나님이 그걸 뭘로 바꾸시는 거예요? 선으로 바꾸시는 거예요. 그 선이 뭐예요? 구원이에요. 내가 왜 감옥에 들어가야 하지? 하나님 그걸 선으로, 구원으로 바꾸시는 거예요. 내가 왜 은행에 와서 돈을 이렇게 담보 잡고 빌려야 하지? 내가 왜 일자리를 구하는 자리에 이렇게 서야 하지? 여러분, 하나님은 그걸 다 구원을 이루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있는 자리가 여러분의 마음에 들든 안 들든, 여러분의 믿음의 성이 차든 안 차든 간에 보내신 곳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지금 우리 교회에 오셨다면 우리 교회에 최선을 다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붙여주신 사람들 잘 섬겨요. 좋은 관계를 맺으세요. 할렐루야. 오늘 설교를 로마서는 한 줄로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되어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의도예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는 모든 악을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낙심하지 마세요. 낙심하지 말고요. 아, 내가 있는 이곳도 하나님이 선을 이루시는구나, 그렇게 생각하길 바랍니다. 설교 끝나고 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 여러분 은혜가 되기를 바랍니다.